근데 지금은 아메리카노래도.
어, 지금. 이거 왕이 안
아니지, 왕이 앉는 거는 용이랑 황금이지.
이거 먹으러 온 거?
이것 때문에 잠깐 나온 거지.
아,
계획했던 코스가 이거잖아.
아, 광화문이 딱 있고 여기 안에가 경복궁이구나.
음.
오케이.
지금 이대로 있다가 인사동 쪽으로 넘어가서.
그래, 여기만 보고 오늘은 여섯 시까지인 걸 알았으니까.
음. 좋네.
Ladies and gentlemen, did you have a good time in Gyeongbokgung Palace?
아, 예쁘게 나온다. 저기 하늘이 색감이 너무 예쁘다.
오, 나 삼성으로 바꿀까?
맨날 그 얘기를 하죠. 하지만 못 바꾸죠.
내가 이어폰만 아니었어도 바꿨어. 여기 세종문화회관.
지쳐져가. 그래, 이렇게 돌아다녀야지 또 여행 온 느낌이 나지.
그치.
아니면은 우리 일요일날 만약에 누구냐? 아니, 엘에이 있는 것보다 엘에이 거기 어디 어디냐?
너무 예뻐.
무슨 무슨 road인데?
위치 가르쳐줘봐. 저 건너면 인사동이야. 나와?
뭐 찍어줘?
어.
영상으로 아니면 사진으로?
둘 다.
영상보다는 사진을 남겨줄게. 어떻게? 아, 뒷모습. 여기는 무슨 빵집이길래 줄을 서 있을까요?
다 먹자고?
아니, 세 개 사서.
음.
아, 하긴 근데 우리 또 오니까.
그게 아니라 근데 그래서 이렇게 빨리 줄 수. 저거는 모형이겠지?
아니, 사는, 이건 사는 거고 저건 모형이겠지.
Fresh milk cream bread. 이걸 먹고 싶었는데 다음에 다시 와야겠다. 뭐야? Porridge white.
여기 복집, 복집 잘하는 집
아,
앞으로 가볼게.
여길 보면서 와야지.
어? 귀신이야?
귀신이다.
아, 이렇게 찍어야 브이로그에 넣을 수 있지. 근데 이거 어디서 하는 건데? 아, 입장 마감?
신기하니까 찍어봐.
다시 뵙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너무 잘했는데.